만할 거라고, 그는다저 음, 하자는 그때만 할 거야. 너가 솔로를 해줘. 시작 뭐? 안한다고 그래, <laughs> 아까. 네가 한다고? 서야. 아니야, 박시연왜동현이안 하지? <laughs> 이해를. <이, 이, 웃음> 알겠다. 알겠다. 부끄러워서. 그러게, 부끄러운 거 같은데? 아니, 알겠다. 까먹어가지고. 까먹었어? 아! 한번 입력한 거는 버리면 안 돼, 알았지? 아니, 버려? 그 어, 시대에... 아, 나는 밖으로 내보낼 거야. 에이, 아, 리 버리, 아, 그, 그럼 사악자림 버리겠네. 아, 아니야, 도연, 도 도연아, 선생님이 알려줄 거야, 모르는 분. 알았지? 내가 혼자 할까? 그때 호구방이를, 그 말을... 박승은 어쩐 일이시오? 어쩐 일이시오? 아! <laughs> 어쩐 일이시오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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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녀야 바. 뭐, 음. 아, 그대 바게야. 어지 박승원. 아, 대야 가 바. 다 같이 하는 게안될것 같아요. 하라시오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그다. 어? 응? 지금 뭐? 찍고 있는데? 박생길품이라만 춤. 그그 뭐야? 찍고 찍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어. 아니야. 게 아니라. 있어요. <laughs> 우리 골 자수가 영문에 어. 자, 지금 보자. 도연이. 다름이 아니라 시작. 어, 어, 그러면 우리 금설리 시작. 다름이 아니오. 나 우리 골 자수가 영혼에 잡혔는데, 대지가더 배. 년 나가면 한대 성년새 성난. 서른 년. 성년꼬박 한 번이요. 난간까지 남녀를 대접스니 그 품이나 한번 따라보시오. 말 타고 갈수 있는가 내가 너정전 말고 다녀올 테니 그동안 다녀온 나를 그래, 아주지 이 바다 길고 향물이다 영원히 다녀시오 떡 a t i r 떡 tira, 이게시 a 떡 i r a t 들어가서 i r 떡 ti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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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막걸리 I 没有。Yeah.